네, 국내 가입자가 이천만 명을 넘었다고 들었습니다. 대한민국 넘버원 콘텐츠 스토어이기 때문에 제 곡 중에서는 Catch Me If You Can 이라는 곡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네, 추천 메뉴에 보시면 앱 코디라는 기능이 있는데요. 저한테 맞는 앱이나 그리고 컨텐츠들을 추천해주는 기능입니다. 워낙에 요즘 콘텐츠들이 많기 때문에 저한테 필요로 한 게 뭔지 너무 모르시겠다 하실 때는 앱 코디라는 기능이 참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. 저에게 티스토어란 저의 아이라인 같은 존재입니다. 이유는요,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한테는 아이라인이 꼭 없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티스토어도 아이라인만큼 저한테는 너무 소중합니다. <laughs> 네. 티스토어 사용자 여러분, 티스토어의 새로운 얼굴 가인입니다. 저는 지금 티스토어의 새로운 캠페인 촬영차 와 있는데요. 이렇게 티스토어 모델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영광입니다. 저 가인이가 적극 추천해드리는 넘버원 컨텐츠 스토어, 티스토어 많이 사랑해주세요.
무엇을 읽고, 무엇을 보고, 무엇으로 놀까? 가인의 시크하고 시건방진 컬렉션. 온 국민의 컨텐츠 스토어, 티스토어.